박수 칠게요. 하나, 둘, 셋.
한 명만 쳐. 안녕하세요. 9월에도 이제 에디터들이 어떤 물건을 샀는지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세 명이 다시 한번 나왔고, 공소진 기자부터 유선우 기자까지 순서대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뜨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야 돼요?
아니, 왜 별거 아니에요, 이게.
aesop.
저 약간 거금 주고 샀는데.
<laughs> 아니.
향수고요.
이솝 향수 너무 좋지.
혹시 태시?
아, 맞춰보기.
아, 아니야.
태시 나는 거 같다.
태시는 아니야.
로즈?
로즈 아닐 것 같아. 휠.
힐.
노. 에레미아. 딱 그 절향이에요.
그래요?
어때요? 너무 좋지?
약간 쌀국수 먹고 싶은 향이 있는. <laughs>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나도다.
아, 이게 진짜 무슨 향이 나는데? 아, 단디 정리하는 날 막 차 타고 지나가다 보면 그 향이 확 나는데 약간 그 냄새가 나는 거야.
비릿한 냄새가 있어.
아, 그리고 이게 내가 뿌리고 하루 종일 있었는데 뒤로 갈수록 향이 더 뭔가 부드러워진다 해야 되나?
그래? 저 이솝 좀 불만인 게 향이 잘
너무 좋아요.
빨리 날라가.
빨리 날아가요.
저 하루 종일 가던데?
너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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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딱 이렇게 이렇게만 하고 이렇게 하거든.
그래? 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머리가 아팠구나, 내가. 제가 지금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져가지고.
네.
근데 지금 괜찮은데요?
아니, 이건 아니야. 아, 이게 먹는 게 잘못됐나 아니면 화장품이 잘못인가 해서 일단 크림을 바꿔봤거든요. 아토베리어라고 아시는 분 많을 거예요. 이게 아모레퍼시픽에서 만든 건데 병원 화장품 브랜드거든요.
나 알아요.
그 병원에서 파는 거는 MD라 그래가지고 에스트라 MD 제품인데, MD 제품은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막을 씌운대요.
연고처럼.
연고처럼. 저는 로션으로 샀고 크림 말고. 아토베리어 로션 플러스라고 해서 필라베리어라고 했나? 그런 보습 강화 성분이 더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로션임에도 건조하지 않아. 향료 들어간 거나 아니면 좀 이거저거 발랐을 때 좀 뭐가 피부가 뒤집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런 것들을 병원에서도 나오는 그런 제품들을 좀 써보시면 어떨까.
집어다.
향이 아예 없어요. 꽁으로 얻은 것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꽁으로 얻었다고 해도 될까요?
오리베라고 뉴욕 기반의 그 헤어 제품 만드는 브랜드가 있어요. 되게 고가 제품으로 유명한데 갤러리아에 매장을 오픈했다고 해서 또 갔었어.
응.
그래서 럭키 드로우를 했네.
어머.
그래서 얘가 뽑았어.
<laughs> 이 가방.
얘가 뽑은 게 뭐냐, 이 가방이에요.
<laughs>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뽑았잖아요.
응.
뭐가 나왔냐, 익스피리언스 세트래요. 이게 다 들어있는 거야. 샴푸, 컨디셔너, 바디크림, body wash.
컨디셔너, 바디워시.
이게 2등이었나?
이게 2등.
댓글 추첨해가지고 선물 준다고요, 이거를?
2등.
자, 다 같이
야,
뉴진스.
불러볼까요? Attention.
어?
일단은 제가
지금 현 시대 가장 핫한 걸그룹인
맞아요. 세트를 샀는데
이게 왜 5개가 있는 거예요? 아, 왜?
6개예요. 멤버 5명 각각 하나에다가 세트. 이렇게 세트예요. 6개. 여기 멤버들이 그린 그림.
캔디 뭐야? 나도 볼래. 그 똑같은 게 6개나 들어있어?
아니에요. 멤버별로 다 다릅니다.
약간 청량하네요, 청량해.
아니 요즘 뉴진스 안 좋아하는 사람 어딨어요? 너무 예뻐.
없지! 뭐?
저는 이거는 사실 선물 받았어요.
이거 유명하잖아요.
근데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유명하지.
그래서 한국 작가 하완 작가가 쓴 거고, 막 겉에도 속세의 옷을 벗으니 시원하구나 이렇게 써 있어서 이거 약간 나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까? 이거는 한번 읽어볼게요. 근데 어쨌든 열심히 살 뻔한 자기에게 뭔가 선물을 주는 느낌?
네.
그래서 친구가 이거 선물해줬어요.
저는 우린 우리를 잊지 못하고 <laughs> 여행자 김민철 씨가 건네는 마음의 안부래요. 저는 이 그림이 너무 예뻐가지고 네, 저는 이분이 직접 쓴 이런 편지 글씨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림책으로.
어머, 그런 것도 있어?
네. 작은 엔초비 모양의 행복.
이건 무슨 말일까?
<laughs> 무슨 말이에요?
뭔가?
국물과 양식의 DNA. 이게 저는 이런
얘 난독증이 있나 봐. 국물과 한식인데 양식이래 또.
또 양식, 오늘 양식 먹고 와가지고
뭐야?
헤리티지?
요새 하도 그 소주 그게 많이 나오니까 진로에서 또 내놓은 거구나.
진로 1924
네, 오늘 한번 마셔보자고 작정하고 왔거든요.
지금 여기서?
네, 한 입.
괜찮은데?
2000쌀 100%로 3번 증류한 프리미엄 소주인데 요즘 프리미엄 소주 많이 나왔지만 진로가 제일 유명하긴 하잖아요.
헉?
사실.
소리가 너무 청량해. 야, 나 왜 조금 주고 산 거야? 이만큼 줘.
되게 부드럽다. 되게 약간
향이 좋아요.
어머.
밀키하다 그래야 되나? 이거 쉐이크스피어라고 제가 보충제를 회사에서 항상 마시잖아요.
그럼.
쇠로 된 섞어주는 볼 같은 걸 넣어서 섞었거든요. 얘는 그 볼이 필요 없는 그냥 디자인 특허가 된 거예요. 이 안에가 아예 완전 곡선으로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표면이 각진 부분이 하나도 없이 원으로만 돼 있어서 이걸 넣고 흔들었을 때 뭉침 없이 잘 되더라고.
잘 shaking? 오.
뚜껑도 완전 분리가 바로바로 돼. 이렇게. 그래서 설거지가 완전 용이하다.
씻기도 용이하다.
가격대는 얼마에 완성돼요?
이게 3만 원. 이번 달에 아주 만족한 쇼핑입니다.
제가 또 행사를 갔는데요. 제가 세르주무이 그 조명 브랜드랑 박서보 선생님의 콜라보레이션 거기를 갔어요. 근데 저는 박서보 선생님을 너무 좋아한단 말이죠.
저도요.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거기서 샴페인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기념을 하고 싶어서 샀어요. 근데 마셔봤는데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상큼한 과일 향의 샴페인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소모찌를 하면서 느낀 게 있어.
네.
행사를 가면 안 되겠다.
저 이거 다 뭐 행사 갔다 와서 산 거예요.
산지 일주일도 안 된 건데
렉토?
렉토.
국내 브랜드 렉토가 신세계 강남점에 문을 열었대요. 거기 또 행사를 갔지?
어머.
그날따라 또 VIP 세일을 해준다네.
어머.
바지가 눈에 들어왔어요. 소재가 지금 코튼이 진짜 되게 두꺼워요. 이게 스몰 사이즈부터 나온다 그래서 스몰로 샀는데 살짝 허리가 커. 근데 여기 벨트가 쫙 조이면은 이 주름들이 살짝 더 지거든요. 그게 더 예쁘더라고.
선배 이 옷에도 어울린다.
그니까.
이거. 와.
이것도 산 거예요.
또 저랑 행사 가서.
어머.
이거를 지금 입고 보여드리려고 입고 있었는데 까먹고 있었네. 나이키 자크뮈스 콜라보를 했잖아요. 후드를 샀어요. 이거 되게 완판됐죠?
완판됐어요.
품절이었어요.
자크미스를 샀어요.
같이 간 나이 또 얘는 이거 산 거야.
아니 이거 어디가?
빨리 입어야겠다.
너무 너무 예뻐. 이걸 누가 입어? 제가 입어야 예쁘죠?
근데 얘도 완전 품절.
그리고 얘도 완전
다
어머.
품절.
품절이었어.
어머.
그냥 간단한 니트 나시처럼 보이죠?
이거 뭔데?
비비안 웨스트우드에서 샀거든요.
귀여워.
이거를 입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그 당장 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샀는데 카드를 긁자마자 갑자기 하나도 안 기뻐. 제가 이건 얼마냐면요. 43만 원.
왜 이렇게 비싸?
9월의 소비요정은 유선우 기자입니다.
여러분 송편 맛있게 드세요.
네. 해피 추석.
해피 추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피 추석.